아이고, <laughs> 물들을 먹어서. 아이고, 싱싱하네 오늘은.
여기가 물통이 물통이어서 며느리는 나도 출근시간이 없으니까 아침에 출근하면서 운전 하려면 시간 있게 돼.
들과 산에 나는 취라든지 모든 식물들이 만들어 놓으신 약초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부여한 선물인데 우리가 이거를 먹지 않고 가공식품들을 너무 많이 먹어서 활성산소가 너무 많이 생겨서 질병들이 많다는데. 몇 시야? 내가 내려가야지?
반.
어?
오늘은 일찍 내려가야 내가.
30분.
아, 그럼 나는 내려갈게.
응.
응.
반 내려.
여보, 이따가 저기 병을 내가 갖고 내려갈까? 요거 빈 병 이거 주운 거.
이 양반 어디 간 거야?
요거. 어디로 가서 안 보이는 거야? 응, 저기. 제가 오늘 6시 15분에 나왔어요. 집에서. 비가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서.
미끄러져, 잘하라고.
그러니까 요 가장자리로 집으면 돼. 그리고 괜찮아.
아이고, 안 미끄럽네.
그래서 우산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거.
캄캄한데 한 분이 걷고 내려가시는 분이 맨발 아닌 분이 한 분 내려가셨고 이제는 저희 식구들이 올라왔습니다. 저희 남편도 올라오고 우리 이프로님도 올라오시고 셋이서 오늘 걷고 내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흙탕, 아니 진흙탕, 접지탕. 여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소금. <laughs> 오늘 비 오는 날이라서 소금 챙기셨구나. 나는 또 생각도 못했지.
소금 뿌려, 소금 뿌려.
저는 생각도 못했어요. 여기다 뿌리세요.
비, 어디, 여기 뿌리려고 그래.
여기, 여기, 여기.
비 오는 날 소금 갖고 와야지 생각을 했거든.
예, 예. 그러셨구나. <clears throat> 여기가 탕이야. 여기가 한번 들어서 보세요. 여기, 여기. 완전 탕이야.
그래, 좋네. 응, 맞아.
그래서 물렁물렁.
담아. 여기다. 소금을 꺼내기가 귀찮아가지고 먹는 거 입 들고 쏠아 갖고 왔어.
우리는 소금이 없어요. 떨어졌어요, 지금. 천일염이.
천일염 한 3, 4만 원 정도 주면 4.
예. 맛이 괜찮아요?
천일염 신랑 천일염 파는 거 그런가 3, 4만 원.
어디서 사셨어요?
마트에서.
아, 마트에서?
응.
어디 마트? 자유로?
자유로도 팔고 중앙마트도 팔고 자유로도 한 3만 8천 원인가 4만 원인가 할걸?
맘마도. 아, 그거 하나 사다 갖다 놔야 돼.
하나 사놔야 돼. 김장 안 해도.
예. 아니, 김치를 잘한다 보니까 소금이 필요 없는데, 소금이 그래도 우리는
굵은 소금 있어야 돼.
천일염을 먹어버릇하니까 딴 소금이 그래.
그럼 천일염 요새는 아주 간역이 잘 나와서 그전같이 무식하게 시커멓게 안 나와.
맞아요. 그거 간수도 빼고 거의 좀 빼진 것 그러더라고. 청정원 거는 확실히 뺐더라고. 그거 쬐끄만 팩으로 파는 거.
아니, 그런 거는 못 사 먹어. 답답해서.
예, 그래서 나도 지금 떨어진 지 며칠 됐는데
20kg짜리 사놔야지. 한참 먹.
사람들이 이제 천일염을 몇 봉지씩 사다 놨더만 몇 자루씩.
이번에 소금 파동 날까봐 그 일본 그 오염 때문에 그 야단인 거야.
글쎄,
근데 그렇게 겁 안 내도 된대.
몰랐어. 글쎄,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게 나타날 나이까지는 모르죠. 여기 한번 집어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완전히 진흙탕이야. 고기, 고기. 고기. 그거 발꿈치를 뒤쪽으로 해서 한번 해봐. 거기. 거기 발꿈치를 뒤로 해서, 그렇게. 조금 더 뒤로. 완전히 진흙탕이야.
여기를 밟으라고, 여기를.
이거 뭔데?
퍽퍽해. 거기가 진흙탕이야. 그게
이게 진행탕.
고봉산도 가면은 목욕탕,
어떻게 진행탕이 거기가 많이 진행탕이 됐어요?
아니, 거기가 조금, 여기도 지금 생겨.
예?
이렇게 하네.
예?
여기가 조금 속이 빈 데가 있는 것 같아.
예.
그래서 퍽퍽 들어가. 일부러 진흙탕을 만들어 놓더만.
들어가는 것도 안전해.
소금을 지금 갖고 나오셨어. 비 오는 날이라고.
조금은 어디 진행탕 같은 데다 거기다 거기 나.
미끄러운 데는 내려가지 말고 오늘은 뺑뺑뺑뺑 돌아.
예, 예. 예, 예. 거기는 조금 언덕이라서 그런데 괜찮더라고.
아, 잘못하다 미끄러지면 큰일 나.
오늘은 이쪽만 돌아도 돼. 나는 내가 만들어 놓은 길들이 삐칠까봐 나는 이쪽을 많이 돌아. <laughs> 제가.
두 분 다 나오셨다고 나오셔. 내가 오기로 들고 나오셔. 우산 하나 쓰고 여기서 바꿔드릴게 그랬더니 알았어 그랬는데 모르지. <laughs>
<laughs>
뭐야, 왜 걔네만 잘 쳤어.
아,
두 분 나오셨을 거야. 내가 그러면서 30분 되기 전에 내다보니까 깜깜한 거야.
깜깜해요.
그래서 그래도 7시쯤 되면 끄지.
예, 비가 오고 그러니까 더.
비가 와서 어.
그리고 여기가 전등도 아까 20분 되니까 끄더라고.
그래.
예, 예, 예.
30분 되기 전에 딱 하면서 내다보니까 30분 되기 전에 끈 거야.
그렇더라고.
그래서 깜깜한데 끄냐.
올라오는데 밝아서 괜찮은 듯 했는데 중간에 딱 끄더라고.
나도 깜깜하더라고.
예.
그래서 화내기고 기다렸다. 이제 되겠다 그러고 40분에 딱 나왔어, 지금.
아, 오늘이 더워. 땀이 그냥 훅 훅 났어.
우비 입으면 하나도 안 쳐.
예.
옷이 한 겹 안 입었어. 그래서.
어제 803번 사모님께서 옷을 들고 <laughs> 올라오셨어.
응. 응. <laughs> 가지고.
그랬더니 사이즈가 95도만 딱 에?
응. 그 사람이 95를 입어요?
저는 95를 입어요.
아, 나도 95 내지 100을 입는데, 겉에 널널하게 입을 때는 요새는 엑스라지를 다 입거든.
예. 글쎄, 맞아. 좀 넉넉하게 입는 게 좋으니까.
라지도 답답해. 배가 나와서 이제 그래서 엑스라지를 사서.
그래서 태그를 보니까 95인데, 제가 겨울 파카도 저기 디스커버리 거도 95를 입으니까 조금 째더라고.
음, 음.
약간 조금. 근데 이게 95인데 짧은 거라서 예쁘더라고.
나도 그래. 95 입으면 돼. 음.
내가 그것도 사진 찍어서 내가 올렸어.
딩동 선물 이래가지고 아 그걸 또 그렇게 해갖고 낮에 잠깐 집에 들어오셨대.
응.
근데 제가 전화번호를 받아놓고 입력시킨다는 게 803호로 안 해놓고 903호로 해놓은 거야. 아, 도대체 이게 903호가 106동 903호인가? 이게 왜?
내 집인가 그래.
이게 아니 우리 집 전화번호는 아닌데 내 전화번호는 아닌데. 그래갖고 깨우뚱 깨우뚱 하면서 전화를 눌러봤더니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 그랬더니 저녁에 띵 전화가 왔어.
그분은 환자 진료 안 보나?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글쎄 모르겠어요. 뭔 요새 그렇게 사람들이 썩 한의원에 그렇게 썩 많지 않을 것 같아.
물리치료가 많지.
예, 예.
물리치료가 많고. 한의원에 물리치료나 보약 지는 거 아니면 뭐 갈 일 뭐 침 맞는 거, 물리치료하고 침 맞는 거 그러지 뭐. 물리치료 가면 맨날 침 맞아.
그렇죠. 그래도 진료하는 분들이 오시면
눈 와도 눈 오는 데만 이렇게 이렇게 쓸면은 괜찮을 거예요.
예, 예, 충분히 될 것 같아. 뭐, 너무 저기 안 해도. 저는 그저께보다 어제 아침이 조금 더 차더라고.
맞아. 어제보다 오늘이 나아요.
아, 오늘은 뭐 전혀.
어제는 발이 좀 차.
거기 한번 눌러보세요, 저기.
응.
아유, 치료.
진흙은 잘못하면 미끄러져. 조심해야 돼.
거긴 그렇게 서 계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한참 서 있었어. 완전 진흙탕이죠.
완전 미끄러져.
완전 진흙탕이야. 근데 참 이게 유튜브에 올라온 걸 어제도 두 편, 세 편을 봤는데 많이 도움을 받더만.
저는요, 어제는 이 사람이 근래에 제일 일찍 잤어. 항상 12시 돼야 잘라고 돌아다니는데 어제는 10시 반인데 아 피곤해 자야 되겠다 그러고 10시 반 조금 넘었는데 나는 이미 드러누워 있었고 잔다고 들어가더니 그냥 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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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나는 지금 생각이 잘 안 나는데 12시 전후로 한번 일어났나 어쨌나 기억이 안 나네.
어,
하여튼 2시 반은 일어난 거 기억해.
어, 어, 어,
화장실 가느라고. 딱 화장실 가서 시계 보니까 2시 반이야. 아, <clears throat> 아침에 일어나려면 아직도 4시간이 남았네. 그러고 들어가 잤거든요.
어,
근데 자다가 대련이 반에 온 거야.
어,
이거 자다가 새벽에 웬일이냐?
어.
그러고 그러니까 그냥 화장실 갔어. 화장실에 시계가 새벽에 자야 되는 거야. 새벽 3, 4시에 긴장을 자야 돼. 잠을 너무 잘 자요, 저는. 낮에 하나도 피곤하지 않아.
낮에 괜찮죠?
괜찮아요. 오늘은 아침에 일찍 노래교실 가고 엄마들하고 점심 먹고 공장에나 갔다 오고.
예.
괜찮아요. 여기는 오는 거 같지도 않네, 비가.
그러니까 눈 올 때도 그렇게 많이 많이 쌓이지도 않을 것 같아.
이게 가려가지고 밖에서 맞는 거하고 틀리거든.
그리고
비가 많이 약해졌어. 새벽에 많이 왔어요.
아, 몰랐어. 소나무 밭에는 피톤치드가 나오니까 좋다 그러더라고. 편백나무가 제일 많이 나온다며.
네.
오셨다. 아니다. 아, 저기 도토리 주우신 분이시네. 구멍이 파 있는 데가 푹푹 들어가네. 오호, 세상에. 와, 나는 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물 먹은 나무들은 접지가 가능하답니다. 이 나무 잎을 쥐고 있으면은 접지가 확실하게 된답니다. 신발을 신어도 가능하답니다. 물 먹은 잎사귀는 신발을 신어도 이게 가능하대.
뭐가?
이렇게 잎사귀를 붙들고 있으면.
이빨이.
물 먹은 잎사귀를 붙들고 있으면, 아니 그거 여보 상처 안 나게 해. 그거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잡으라고 이렇게.
근데
그러니까 이걸 다 테스트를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내가 테스트기를 하나 사면 여기도 한번 이거를 이렇게 보고 해놓으면은 추울 때도 나와서 신발 신고 이거를 짚고 있으면 된다는 거야. 비 올 때는 요 가장자리로 이렇게 요거 폭속한데 여기를 밟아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더라고. 40년 동안 비염이었었는데 싹 괜찮아졌더만. 남자분이. 그 당뇨도 괜찮아졌고, 아직까지 고혈압은 그 양반은 고혈압이 빨리 안 됐더만. 이거는 치료의 목적보다는 그냥 평생에 해야 될 밥 먹는 것 같이 해야 될 운동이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어. 이분들도 비 오는 날도 이렇게 나와서 하시는만. 응?
저거 한 시간이면 되게 긴 시간인데.
비가 온다고 안 하고, 눈이 온다고 안 하고.
응? 글쎄, 맞아. 비 온다고 눈 온다고 안 하면 이게 소용이 없는 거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대로 저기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너무 강조를 하더라고.
건강을 제대로 하던가.
아, 더워.
그거가 미끄러워, 이게. 그러는 게 더 미끄러워.
지하철에서 저기 비옷도
그래서 너무 미끄럽단다, 그거가.
요새는 많이 좋아진 거를 팔던데 그거 하나 살 걸 잘못했나 봐. 안녕하세요.
내리막길은 걷지 말아.
아주 군장하셨네요.
내리막길은 걷지 말아. 오르막길만.
어? 바꿔 입으셨네?
응, 이거 내 거거든. 원래 산에 다닐 때.
아, 그거는 저기구나. 등산용이구나.
어.
그러시구나.
자, 새마을 어린이가 일찍 일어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나 비 와서 안 올라고 하다가 양반이
예? 비 온다고 안 하고, 눈 온다고 안 하고, 뭐 그러면 언제 해, 이게.
아이고, 당신도 어쩌냐게 들어가실 때는 못 올 것
나 양말 신었잖아.
비가 온 날은
같다가.
응, 봐.
팬티만 입고 그냥 나와.
응? 팬티만 입고.
그럼.
괜찮대요. 요만큼만 뚫어도 된대요.
예, 글쎄요. 그래서 한번 신어보려고.
예, 예, 예.
어차피.
그리고 이런 날, 요 나무 잎 있죠.
예.
그거를 쥐고 있어도 접지가 가능하대요.
나무잎.
예, 나무 잎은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대.
그렇지. 예, 예, 예.
그래서 이 신발을 신어도 가능하다 그러더라고.
비 오는 날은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야.
구리선 가지고요.
예, 구리선 가지고.
여기 소금 뿌렸어, 이렇게. 저 내리막길은 절대 걷지 말고 이렇게 오르막길로 해서 여기만 돌아.
예. 예. 그리고 내리막길은 옆으로 가세요, 이게.
응, 그래야 미끄러지면 안 돼.
예. 그러니까 늘 안전하게
이래도 전혀 관계 없네.
해야 되니까. 고기는 흙탕이에요, 완전히. 나는 멋있는 우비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그때 저 송추를 지나가는데 되게 멋있는 거 하나 있었는데 그거 하나 샀어야 되는데.
이게 어디 거더라? 하여튼 되게 비싸 이게. 하나는 10년도 넘은 거야 이게. 겨울에 눈 올 때도 비 올 때도 갑자기 산행할 때는 무조건 필수로 갖고 다니다 입으면 따뜻하고 비 안 맞아. 방수가 돼서 하나도 안 들어와요.
그렇죠. 바람막이부터 시작해서 비맞이부터 다 되는 거지.
사람들 보면은 <laughs> 조금 돌았다고 할 것 같아요.
혼자가 아니라 괜찮아.
응?
혼자가 아니라 괜찮다.
글쎄. <laughs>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가들 <laughs> 안 해본 사람들, 이거는 해봐야지 알지.
<laughs> 혼자 하면은 좀 이상해.
안 해보면은 10분 그렇게 생각을 하겠더라고. 나도 저거는 하면서도 좋은 걸 알면서도 야, 뭘 그렇게. <laughs> 요새 지하철에서 파는 것도 전에보다는 조금 좋아졌더라고.
저거는 다이소에서 1,500원 주고 샀는데 요새는 얼마인지 모르지만
되게 싸게 사셨네.
다이소는 1,500원이에요. 지금은 얼마인지 몰라. 한참 됐으니까. 이거는 한 5만 원 되는 거야.
5,000원씩 받던데. 지하철에서.
비싼 거야, 이거는.
그때 아주 비싼 게 너무 멋진 게 있었는데.
등산 장비 파는 거.
판초.
방수가 완전히 되니까.
판초. 걱정이 없으시네. 그러니까 뭐 방수되는 뭐 우비도 다 있지.
그리고 배낭을 여기다 매도 배낭을 딱 뒤집어 쓰는 뭐가 있거든요.
예, 예.
이래서 괜찮아.
그리고 너무 저기 덥다고 옷을 훌러덩 훌러덩 벗지 말라 그러더라고. 그 공기 저기 기온차가 있으면 감기 걸릴 수 있다고.
그 순간 찬 뒤에 몸이 살짝 노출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예, 예. 그래서 그런 팁들을 주니까 난 좋더라고. 그래서 나 지금 땀이 나서 벗고 싶은데 참고 있어.
나는 포근하니 좋아. 그냥 옷 껴입었을 때 더 훨씬 따뜻해.